자, 안녕하세요. 코인트레이더 벌크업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 바로 XRP입니다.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리플은 말 그대로 시장에서 너무 유명한 코인이죠. 하지만 우리가 관계한 게 있습니다. 어떻게 이 코인을 봐야 되나는 건데요. 현재 가격은 3,480원이고요. 하루 기준으로 1.4% 상승했습니다. 고가는 352원이고요. 저가는 3,383원입니다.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본다면 한동안 박스권에서 머물던 리플이 최근 다시 상승 시동을 걸고 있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RSI 지표입니다. 무려 75를 돌파하면서 과매수 구간을 진입했죠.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이 시장 참여자들의 본격적으로 진입하고 있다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ADX가 27선을 돌파하면서 30에 근접했죠. 세력의 본격적인 방향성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MACD 같은 경우는 여전히 빨간 신호를 유지하고 있고 가장 강력한 것은 거래량의 분산도 없이 꾸준한 유입이라는 거예요. 이는 세력이 아직 물량을 정리하지 않았고 전략적인 매집 중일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한마디 말씀드리면 지금 리플은 눌림목 이후에 우상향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거래량 상위권으로 다시 올라섰고 그리고 세력과 개미들의 기대감이 겹쳐진 지점에 위치해 있다는 겁니다. 이제 중요한 건요, 우리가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에 대비해서 움직여야 하는 거거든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지금 흐름 그대로 이어져서 3,800원에서 4,000원대까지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이 구간은 예전 고점이자 심리적 저항선이라서 그대로 돌파한다면 최고 4,500원대까지도 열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요, 지금 과매수 신호가 매도 신호로 바뀌면서 3,200원에서 3,100원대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반등하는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럴 땐요, 눌림목을 정확히 포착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런 시나리오를 정확히 읽고 큰 수익을 내려면 단순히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코인이 언제 상장됐고 해외 거래소에서 국내로 유입되는 시점이 언제인지 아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선물 레버리지로 빠르게 수익 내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저는 그게 아니라 안전한 현물 중심의 트레이딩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비상장 알트코인들 중에서 업비트 상장이 임박한 코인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해외 거래소에서 미리 매수해서 업비트 상장 당일 국내로 전송하고 그날 시장가에 파는 전략이 이게 가장 안전하면서도 확실한 수익 전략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 전략을 미국 트레이딩팀에서 5년 넘게 실무로 경험하면서 정리해왔고요. 지금도 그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리플의 구간 있잖아요. 기술적으로도 정말 중요한 지점이고요. 심리적 저항을 돌파할지 말지 갈림길에 서 있는 지점이라는 겁니다. 이걸 놓치게 된다면 다음 파동을 또 한참 기다려야 할 수도 있고 한참 기다려야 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이 타이밍에서 정확히 언제 들어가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리플처럼 움직일 다음 비상장 코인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로 올 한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비상장 알트코인에서 이야기해볼 건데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이야기의 내용은 단 한 번, 단 몇 초만 놓쳐도 큰 수익 기회를 잃을 수 있는 정보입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제가 급하게 이 영상을 켠 이유는 바로 특정 코인이 조만간 글로벌 대형 거래소 코인베이스에 상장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정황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디스코드 내부 커뮤니티와 트위터 개발 계정, 실제 지갑 이동, 특정 해시태그와 on-chain 흐름까지 여러 신호가 맞물려 돌아오고 있는 실전급 정보입니다. 자, 여러분, 상장 루머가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상장은 곧 유입입니다. 더 많은 사람이 거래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건 곧 가격의 상승 가능성이 열리는 시점이란 얘기입니다. 특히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업비트 같은 글로벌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하게 되면요, 단기 2배에서 길게 가볼까요? 5배, 10배까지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뭘까요? 공식 발표 전에 그걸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사실들 말이죠. 지금 제가 포착된 정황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해당 프로젝트 디스코드 팀원 중 한 명의 발언입니다. 코인 땡땡과 협업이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라는 문장이 슬쩍 나왔고요. 이후 삭제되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스크린샷으로 딱 집어놨습니다. 수상한 지갑 이동이 발견되었습니다. 3일 이전부터 코인베이스 공식 지갑으로 알려진 주소로 테스트 물량 소량 이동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 상장 종목과 매우 유사한 on-chain 패턴이 나왔는데요. FET, RNDR 코인처럼 상장 전과 거의 동일한 데이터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감이 아닙니다. 데이터 기반의 예측이며 과거에도 이런 루머를 먼저 파악한 사람들은 급등 전에 선매수에 성공했었습니다. 마스터 네트워크 기억하시죠, 여러분? 급하락했었죠. 하지만 공식 발표 전에 on-chain에서 staking 이동이 포착이 되었고요. 그 이후 급등했습니다. 캐리나 독스월드 같은 경우는 팀 내부 미팅 내용이 유출된 다음에 며칠 만에 급등을 했습니다. 이 종목들 모두 정보방에서 먼저 알려드렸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제공했기 때문에 준비된 분들은 단 2, 3일 만에 큰 수익을 얻으셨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반면에 나중에 듣고 들어가신 분들은 고점에서 크게 물리셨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느냐 아니었느냐. 실제 수익 사례가 있습니다. 작년 초에 정보방에 들어오신 한 구독자분께서 700만 원으로 시작해서 1년 만에 9천만 원까지 만들었었습니다. 그 비결이 뭔지 아십니까? 이런 상장 루머를 진짜 소문 단계에서 먼저 캐치했고 공식 발표 전 매수를 했고 발표 직후 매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걸 반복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와 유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정보를 왜 유튜브에 공개하지 않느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공식 발표 전 단계이기 때문에 민감도 높은 비공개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상에서는 제가 구체적인 종목명이나 수치나 지갑 주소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 아래 보시면 이 정보방에는 100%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래 번호로 업 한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럼 바로 이 종목에 대한 상장 루머 정리, 디스코드 발언 내역, 트위터 이모지 해석, 지갑 이동 내역, 차트상 예상 진입, 매도 타점까지 모두 정리해서 텔레그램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없고요. 가입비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만 부탁드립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단타와 타점을 공유하고 있고요. 하루 24시간 대응방도 운영 중입니다. 매일 단기 추천 종목, 매수가, 매도가, 목표 수익률, 비중 조절 방법까지 모두 문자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아래 번호 있죠? 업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예전엔 감으로만 투자했었습니다. 남들 좋다고 생각하면 다 사버리고 조금만 떨어지면 건너서 팔아버리고 결국 남는 건 손실뿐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때는 그 계좌에 몇백만 남았을 때 아, 코인 진짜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그때의 실패가 사실 지금의 데이터 분석 습관을 만들었고요. 전략이 생기고 저만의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 실제로 그 수익이 나는 정보만 공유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코인 투자하는 이유는 뭘까요? 딱 하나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그 돈은 정보와 타이밍이 함께할 때만 따라오는 거거든요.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달 안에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종목, 위에 말씀드린 그 상장 루머 종목은 리플일 수도 있겠죠? 혹은 솔라나일 수 있고요. 혹은 지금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신규 프로젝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정보를 먼저 아는 자가 승리한다는 겁니다. 여기 아래 번호로 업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직접 정리한 정보와 대응 전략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릴게요. 불확실한 시장, 흔들리는 마음, 여러분 그 감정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요, 확실한 근거와 타이밍, 그리고 함께하는 전략이 있다면 그 불안은 확신으로 바뀌고요. 그 확신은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바로 그 타이밍을 여러분 손에 쥐어드리겠습니다.